울산바위.
와, 예쁘다.
오, 벌써 여기까지 왔네. 여기는 신흥사.
야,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서 울산바위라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해서 약 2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창밖을 보시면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 종착지인 권금성은 해발 700m이며 고려조 몽고 침입을 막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 성을 쌓았다 하여 권금성이라 부르며 그 당시 유물인 석축과 기와 조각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순처럼 생겼다 하여 죽순봉이라 부르고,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마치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 권금성에는 위로 200m 거리에 정상인 봉화대가 있고 100m 아래에는 안락암과 800년 수령을 자랑하는 무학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 아울러 권금성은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흡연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저기 위에 뭐가 있어? 우리 그때 우리 학교에서도 학교에서 그거 하는 거 있잖아.
놀러 가는 거 계속 이게 케이블카 타고 돈으로 뭐 사 먹고 막 그랬어.
You gave me a letter. I guess it was July.
우와. <laughs> Here.
탑승권 남아있는 잔류 인원 확인차 다시 한번 사용됩니다.
You said we'll be better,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시면 오른쪽 문 되겠습니다.
but I don't know why. I should be so lonely when I close my eyes. Imagined you're mine. Sometimes I feel tired of my heavy thoughts. It's like start a fire when we're on the boat, and I'm on my own now.